안녕하세요. 마이세컨플레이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세컨하우스 로망을 이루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은 양평에 있는 세컨하우스 매물을 영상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주말농장 목조집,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한 세컨하우스입니다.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대지 면적은 백육십오 평, 연면적은 열다섯 평이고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시내와 전철역이 가깝고 송파 아이씨에서 한 시간 이내 접근 가능한 주말농장 목조집의 가격은 이억대이고 정확한 가격은 영상 후반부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 진입도로부터 보시면 아스팔트 포장도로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 외관을 보시면 뒤편으로는 푸른 산이, 앞으로는 잔디마당이 넓게 조성되어 있고 좌우측으로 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마당 경계를 따라 각종 조경수들이 잘 식재되어 있어 한층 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주말농장으로 사용 중인 주택으로 주택 자체는 열다섯 평 정도 되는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마당에 캐노피 시공과 야외 창고를 별도로 설치하여 충분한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캐노피 아래 사진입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 여럿이 야외 식사를 하기에도 충분한 공간일 것 같네요. 주택 뒷공간까지 캐노피가 잘 설치되어 있어 이곳에도 각종 집기와 기르신 작물들을 보관하고 계십니다. 별도 설치된 야외 창고 또한 네 평 정도 되는 공간으로 각종 짐들을 수납하기 충분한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을 밖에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목재를 활용한 디자인이 참 매력적인데요. 주택 또한 마찬가지로 천장과 함께 데크 시공이 완료되어 있고 우측편으로는 이렇게 작은 테라스처럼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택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 목재 인테리어로 마감이 되어 있어 외관과 통일된 느낌이 매력적이고 상당히 심플한 구조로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일 층에는 주방과 욕실 그리고 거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방은 보시다시피 간단한 조리시설과 싱크대가 갖추어져 있고 거실은 앞서 보여드렸던 테라스로 이동이 편한 큰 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시면 간단하게 휴식을 취하기 좋은 공간이 있습니다. 창도 별도로 설치되어 있어 채광이 참 좋은 공간입니다. 주변 환경을 보시면 집 앞으로 작은 하천이 흐르고 있어 산책이나 가벼운 물놀이를 즐기시기도 좋고 용문면, 단월면 생활권도 차량 십 분 정도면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와 약 오백 미터 거리로 가까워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기 참 좋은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주말농장 목조집이었습니다. 주말농장 목조집은 북동향이고 인근의 세컨하우스와 주말농장이 소재하고 있는 단지 내에 있어 외롭지 않은 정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말농장 목조집, 가격은 최근 천만 원 인하되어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홈페이지에서 매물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확인해 보세요. 또한 지도로는 확인이 어려운 현장의 분위기와 매물의 컨디션 확인을 위해 아래에 있는 현장 방문 예약 링크를 통해 방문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주말농장 목조집에 대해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유튜브에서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홈페이지에서 매물 상담하기 또는 아래에 적혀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세컨하우스 매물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